이번 시간에는 당뇨를 예방하기 위해서 꼭 실천해야 하는 습관에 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1. 건강한 식습관 유지. 정제 탄수화물 줄이기, 흰살, 빵, 설탕 등이 포함된 음식을 줄이고 통곡물, 잡곡, 고구마 등의 복합 탄수화물을 섭취합니다. 섬유질 섭취 증가, 채소, 과일, 콩류, 견과류 등 섬유질이 풍부한 음식을 섭취하면 혈당 조절에 도움을 줍니다. 균형 잡힌 식사, 단백질, 건강한 지방, 탄수화물을 균형 있게 포함한 식사를 합니다. 가공식품 피하기, 트랜스 지방, 포화 지방, 고염식품을 줄입니다. 2. 규칙적인 운동, 주 5회 이상 운동, 하루 30분 이상 빠르게 걷기, 조깅, 자전거 타기, 수영 등 유산소 운동을 실천합니다. 근력 운동 병행, 근육량 증가가 인슐린 민감도를 높이므로 근력 운동도 추가합니다. 활동량 증가, 엘리베이터 대신 계단 이용, 가까운 거리는 걷기 등 일상 속에서 활동량을 늘립니다. 3. 체중 관리, 적정 체중 유지가 중요합니다. 특히 복부 비만은 당뇨 발병 위험을 높이므로 허리둘레를 관리합니다. 남성 90cm 이하, 여성 85cm 이하가 권장됩니다. 4. 스트레스 관리. 스트레스가 지속되면 혈당이 상승할 수 있습니다. 요가, 명상, 산책 등으로 스트레스를 줄이는 방법을 찾으세요. 5. 충분한 수면. 하루 7-8시간의 규칙적인 수면은 호르몬 균형과 대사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수면 부족은 인슐린 저항성을 증가시킬 수 있으므로 피해야 합니다. 6. 금연 및 절주. 흡연은 당뇨 발병 위험을 증가시키므로 반드시 금연합니다. 음주는 적정량을 유지하거나 가능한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 7. 정기적인 건강검진. 가족력이 있거나 위험 요인이 있는 경우 정기적으로 혈당 수치를 검사하여 조기에 관리합니다. 당뇨를 예방하기 위해서 꼭 먹어야 하는 음식. 1. 섬유질이 풍부한 음식. 채소, 브로콜리, 시금치, 케일, 양배추, 고구마 등. 통곡물, 귀리, 현미, 퀴노아, 통밀, 보리, 콩류, 렌틸콩, 병아리콩, 검은콩, 완두콩, 과일, 베리류 블루베리, 라즈베리, 딸기, 사과, 배, 견과류와 씨앗, 아몬드, 호두, 치아씨드, 아마씨. 효과, 섬유질은 혈당 상승을 느리게 하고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 체중 관리를 돕습니다. 2. 저지방 단백질, 식물성 단백질, 두부, 콩류, 동물성 단백질, 닭가슴살, 생선, 특히 연어, 고등어, 정어리 같은 오메가3가 풍부한 생선, 계란, 콜레스테롤은 낮추고 포만감을 유지하는 데 도움. 효과, 단백질은 혈당을 급격히 올리지 않고 인슐린 민감도를 개선합니다. 3. 건강한 지방, 아보카도, 올리브유, 견과류, 아몬드, 캐슈너트, 마카다미아, 씨알류, 해바라기씨, 호박씨. 효과, 건강한 지방은 혈당을 안정적으로 유지하고 심혈관 건강을 보호합니다. 4. 저혈당지수 GI 음식, 과일, 블루베리, 체리, 자몽, 오렌지, 채소, 당근, 브로콜리, 가지, 호박, 통곡물, 퀴노아, 귀리, 현미. 효과, 저혈당지수 음식은 혈당을 천천히 상승시켜 인슐린 반응을 안정적으로 유지합니다. 5. 발효식품, 요거트 무가당, 플레인, 유산균이 장 건강과 인슐린 민감도 개선에 도움. 김치, 된장, 청국장, 장내 미생물 환경을 개선. 효과, 장 건강은 당뇨 예방과 관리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6. 수분 섭취, 물. 충분한 수분 섭취는 혈당을 조절하고 대사 과정을 원활히 합니다. 허브티, 카페인 없는 차, 루이보스, 민트티 등. 7. 특별히 추천하는 음식, 계피, 혈당 조절과 인슐린 감수성 개선에 도움. 식초, 식사 전에 섭취하면 혈당 상승 억제. 마늘과 양파, 혈압을 낮추고 혈당 조절에 도움. 이번 시간에는 당뇨를 예방하기 위해서 꼭 실천해야 하는 습관에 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